그 로건이
어디? 아, 신동은 여기 있네. 어, 이민재 정장 입고 왔어?
나 너무 떨려.
로건이한테 축하하는 말 해줘. 민재야. 졸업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근데 왜 벌써 땀을 흘리실까? 아! 아니라. 아, 머리 왜 폭탄 맞았어? 로건아 축하해. 로건아 축하해.
신로건.
로아 축하해.
에?
<laughs>
어린이집 제사십삼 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장내에 계신 모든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아이들이 다양 졸업생들 모두 차렷 인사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호명하는 어린이는 다음은 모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과학상 구건영, 김서준, 박지환, 신로건, 이서진. 과학상 구건영. 위 어린이는 호기심 과학상 신로건. 과학상 이서진. 모두 차렷 인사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한다고 하니 너무 아쉽고 서운합니다. 하지만 더 높은 많이 많이 축하해요.
진심으로.
우리 비산.
응.
우리 신사임당반은 영어 스피치와 멋진 수화,
음.
진로가! 와.
언제 이렇게 이젓하게 컸는지 시간이 빠르다는 게 다시 한번 느껴집니다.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무럭무럭 성장하고 있는 우리 비산 어린이집의 자랑 신다인방방 아이들에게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와. 와. 와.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희망의 고개를 넘어간다. 몇백 년 천년을 함께
그러게. 왜 그래? 왜 그래? 열심히 하는데. 아니,
손을 맞잡고 걸어간다.
로건이 엄청 열심히 하네.
마주쳐 웃어본다. 힘들고 지쳐 쓰러져도 하나가 되어간다. 아리랑
와. 어, 잘한다.
한백엄 이어진 복된 자손 얼굴을 맞대고 어루만져 한 백년 맺힌 이 땅 위에 하나가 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산천리 온누리에 아리랑
와.
대박. 숨쉬는 동안에는 끝나지 않을 노래 가슴이 터져라 외친다. 아리랑 아리랑.
그러게, 난 이걸 어떻게 가르쳤는지 신기하다.
목소리 퍼져간다.
우리 아이들은 멋지고.
아, 신이건 목소리.
그리고 우리 신사임당 이반 친구들이 이렇게 씩씩하고 멋지게 자랄 수 있었던 거는 뒤에 계시는, 뒤에 한번 봐주실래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이모, 고모, 삼촌 등 친척분들이 모두 이제 원장님 봐줄래요? <laughs> 뒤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신사임당반 친구들한테 관심과 그리고 파이팅 지지도 해주셔서 그래서 이렇게 씩씩하게 자랄 수 있었던 거예요. 뒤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응원했던 거 잊지 않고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 지낼 수 있지요? 네. 다시 한번 우리 비상이 비상.
자, 박수 한번 칩시다.
사랑하는 신사임당 우리 아가들, 초록빛이 가득했던 삼월에 만났는데 벌써 이월 졸업이구나. 너희들과 함께 보낸 이 년이 선생님에겐 아주 많이 행복으로 가득 채워졌어.
항상 사랑한다고 표현해주고 안아주던 우리 신사임당 이반 친구들을 잊지 못할 거야. 어느새 무럭무럭 자라 선생님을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 감정을 또박또박 표현하고 친구들을 배려하던 멋진 신사임당 이반. 이제는 매일 아침 너희들의 인사소리와 교실로 뛰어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없겠지만 선생님은 너희 모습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을 거야. 건영이, 도원이, 서준이, 대하, 연우, 지환이, 아린이, 로건이, 시온이, 제이, 서진이, 주영이, 하이, 다인이, 은성이, 은재, 주아, 보석처럼 빛나는 너희를 만난 선생님은 참 많은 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선생님이 했던 이야기처럼 학교에 가서도 어려움이 생기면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꼭 해냈으면 좋겠어. 선생님이 언제나 늘 응원하고 있을게. 우리 아가들 졸업을 축하하고 너희들의 초등학교 생활과 멋진 꿈을 언제나 응원할게. 힘들 때는 선생님을 찾아와 비산 어린이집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정말 많이 누구보다 너희를 아끼고 사랑해. 또 만나자. 그리고 우리 예쁜 신사임당 이반 아이들을 이 년 동안 정말 믿고 맡겨주신 우리 부모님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학부모님들의 믿음과 신뢰로 우리 아이들과 행복한 여섯 살, 일곱 살을 보냈습니다. 신사임당 이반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의 앞으로의 날들도 언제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등학교 가서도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다녔으면 좋겠다. 엄마 아빠가 항상 사랑하는 거 알지? 연우야, 사랑해.
지원아, 졸업 축하해. 이제는 더 큰 학교에서 새로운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길 바래. 언제나 널 응원할게. 사랑해.
아린아, 아빠 엄마가 영상 편지를 준비했어.
아빠 닮은 우리 딸 졸업을 축하하고 초등학생 생활도 잘하자.
아침엔 짜증 안 내고 씩씩하게 등원하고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어린이집 생활 잘해줘서 고마워. 신사임당 이반 친구들, 나 만나면 아린이 엄마라고 먼저 인사해줘서 너무 고마워. 다들 졸업 축하해.
화이팅!
로건아 안녕. 어, 로건이 낳았던 날이 생각이 나. 너를 낳으러 병원에 갔는데 아파서 죽어 나가겠는데 너는 나올 생각이 없고 내 복통으로 만나면 열 시간 넘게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초등학교를 가겠다며 어린이 졸업을 하네. 너무너무 축하해. 너무 바쁘고 사랑을 듬뿍 받을 겨를 없이 동생들을 만들어내고 여러 감사한 일만을 만났는데 바르고 밝고 아주 잘 자라줘서 엄마가 너무너무 고마워. 로건이의 어린 시절은 안주희 선생님을 비롯해서 덕분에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하고 즐거웠던 추억들로 가득 찼을 거야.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드리며 로건아 너무너무 고마워. 모두 기특하고 잘했고 수고했고 지금처럼 화이팅하자. 안주희 선생님 다시 한번 우리 쌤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신로건 화이팅! 신로건 우주 부실 만큼 사랑해. 안녕.
우리 아이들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많은 기쁨 있지만 나에겐 엄마 아빠가 기쁨이에요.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고 싶어요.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아주 많이 사랑해요.
날 위해 살아오신 엄마 아빠께 행복한 평생 드릴게요. 날 보고 웃어보세요. 세상에 어떤 행복보다도 소중한 내 엄마 아빠야. 언제나 건강하게 살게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이어서 비산 어린이집을 졸업하며 선생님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은
오늘 우리들 졸업식 우리 모두 축하합시다. 일 년을 하루같이 지내고 젊은 친구야 안녕. 빨리 헤어져도 잊지 말고 성공하여 만나자. 어느 곳에 가도 우리는 꼭꼭 필요한 사람이 됩시다. 오늘 우리들의 졸업식 젊은 친구야 안녕.
너무 잘한다, 로건이.
아이들의 꿈동산.
얼굴이 아주 자기 엄마보다 더 커요. 아, 로건이다. 선생님. <laughs>